안녕!
뭐야 이건?
난 루나, 달의 여신이랍니다.
너 꼴을 보아하니 교단 쪽 인간인 것 같은데. 왜? 너도 딴 놈들처럼 날 정화하니 어쩌니 하러 온 거냐?
아니요, 그럴 리가요.
그럼 죽으러 온 모양이네. 아, 생각난다. 교단 놈들을 뵐 때 그 느낌이.
선발대는 모두 당한 모양이네요.
<laughs> 그 자식들. 죽을 때 다 똑같은 소리를 하더라고. 아, 신이시여. <laughs> 야, 하나만 묻자. 니들이 믿는 신은 왜 니들이 죽을 때 안 도와주냐?
글쎄요. 아마 우리가 믿는 신은 그쪽 담당이 아닌가 봐요.
아, 그래. 그거 아쉽네. 신이라는 놈이랑도 한판 붙어보고 싶었는데.
달의 여신이라면 여기 있답니다.
에? 여신? <laughs> 그래. 일단은 신이라 이거지.
어떻게 여신이라도 괜찮으면 싸워보시겠어요?
에? 싸워? 난 그런 시시한 짓 안 해. 죽이지.
에? 가볼까요? 달빛에 취하세요. 생각보다 강하네요.
아? 뭐야, 여신님. 벌써 지쳤어? 안 돼, 안 돼. 더 놀아야지. 아?
아, 그러고 보니 제가 여기 온 이유를 말 안 했었군요. 전 여러분들 검은 달의 동료가 되기 위해 왔답니다.
뭔 거지 같은 소리야.
어머, 제 말이 어렵나요? 어쩔 수 없군요. 달의 여신님이 친절하고 자세하게.
뭔 말인진 알아. 뭔 개수작이냐고!
말 그대로 검은 달에 들어가고 싶다는 수작이죠?
꺼져. 너 같은 거 없어도 상관없어. 그러니까 계속 싸우기나 하자고. 응?
어머, 이래봬도 성그라덴 교회 2단 심판관이랍니다. 목숨을 건다면 같이 죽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죠.
하,
자, 어쩔래요? 저랑 목숨 걸고 싸울래요? 동료로 받아줄래요?
스파이 짓이 목적이냐?
어머, 설마요. 적대 세력에 들어가서 스파이 짓이라니 유행이 너무 지났는걸요.
<laughs> 뭐, 좋아. 받아주지.
어, 정말요?
잘나 빠진 놈이 어둠에 물들어가는 걸 보는 것도 즐겁지. <laughs>
일이 너무 쉽게 풀린 것 같은데. 뭐, 좋은 게 좋은 거겠죠.